말씀 들을 준비됐어요? 자, 그럼 우리 말씀 들을 준비됐는지 말씀 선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말씀이 말씀이 말씀 잡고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에, 때문에 렘넌트는 말씀 붙잡아야 승리해요. 자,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정결하게 하는 물. 어려운 말인데 정결이란 말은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옷이 막 더러워지고 냄새가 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빨아야 돼. 우리 렘넌트들이 밖에서 개울가에서 놀다가 옷이 더러워졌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빨아야 돼. 내 몸에 냄새가 나요. 어떻게 해야 돼요? 목욕해야 돼요. 그죠? 그런데 목욕 안 하고 놔두면 어떻게 될까? 어, 사람들 만날 수도 없고 냄새 나요. 정결이라는 것은 깨끗하게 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런데 오늘 정결하게 하는 물은 빨래하는 물이 아니고, 내가 목욕, 더러워져서 목욕하는 물이 아니고, 내 마음과 생각과 영혼이 더러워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하는 말씀이에요. 자, 우리 성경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민수기 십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너는 그것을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줄 것이요 그는 그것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자기 목전에서 잡게 할 것이며. 아멘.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드는데 뭘 한대요? 암송아지를 가지고 피를 흘려서 그리고 그걸 태우라고 오늘 얘기를 해요. 얘들아, 우리 레위기 할 때 생각나? 제사 드릴 때 드린 제물이 뭐가 있었지? 제사 드릴 때 암, 어? 누가 얘기했어? 어, 엄마음이? 이야, 순양. 순양이라고 그랬어. 그래, 순양은 순, 수컷이라는 것은 남자를 이야기하는 거야. 음, 동물 중에서도 뭐야, 수컷이 있고 암컷이 있잖아. 우리 엄마가 있고 아빠가 있는 것처럼. 양을 무슨 양을 드려서 순양, 암양 드리면 안 돼. 순양 드리고 또 숫, 염소, 숫 송아지 해갖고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번제, 소제, 아 소제는 안 드리고 속건제, 속죄제, 속, 어, 속건제 이렇게 드렸잖아. 화목제 드렸잖아. 기억해요? 그 제사는 뭐 하는 제사였어? 뭘 없애는 제사? 죄를 없애고 하나님 만나고 예배드리기 위한 제사였어요. 그런데 오늘은 여기 읽어보니까 무슨 송아지래? 숫송아지래? 암송아지래? 암송아지가 제사 드릴 때 드리는 처음으로 암송아지가 나왔어. 그것도 물, 무슨 색깔? 무슨 색깔 암송아지? 붉은 색깔 암송아지. 자, 이걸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정결한 물을 만드는지, 하나님이 정결한 물, 깨끗한 물을 만들려면 우리는 정수기 물이 깨끗하잖아, 얘들아. 그치? 근데 하나님 앞에 죄가 없어지는 정결한 물은 어떻게 만드냐면, 오늘 만드는 거 한번 봐봐. 정수기로 깨끗해지지 않고 오늘 어떤 걸로 깨끗해지나 볼게요. 하나님은 사람들이 있잖아, 제사를 드릴 때 죽는 사람이 너무 많았어. 우리 저번에도 제사 지낼 때 하나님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불을 붙이라고 했는데 자기가 생각하는 불을 마음대로 붙여갖고 어떻게 됐어? 죽었잖아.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지? 누군가가 치워야 되잖아. 그치? 이렇게 치우는데 치우는 사람도 어 치우는 사람도 뭐라 그러냐면 죄가 옮았대. 어. 그래서 부정한 죄는 뭐가 죄가 있냐면 성막에는 제사장만 들어가는데 제사장이 아닌 사람이 성막 가까이 딱 갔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여기 있잖아. 이렇게 이게 지성소인데 여기에 올라 우리 렘넌트 막 올라오잖아. 옛날에는 여기 올라오면 다 죽었어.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 죽, 죽었냐면 제사장이 있잖아. 제사장에게 하나님이 먹으라고 한 음식이 있었어. 근데 그 음식을 제사장이 아닌 사람이 먹었어. 그러면 죽었다니까. 되게 무섭지, 그지? 그리고 옛날에는 하나님 앞에 십의 일조, 십일조를 내라 그랬는데 십일조를 안 냈어. 그러면 하나님이 누가 안 냈는지 알고 안 낸 사람은 죽었어. 이렇게 율법은 하나님 앞에 완전히 무서워. 그리고는 또 뭐 했냐면 하나님이 이 사람이 죽으면 시체를 치워야 되잖아. 계속 놔둘 수 없잖아. 근데 시체를 치우는 사람도 더러워져서 부정해져서 죽었어. 죽어야 돼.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람도 죽일 수 없으니까 부정한 죄에 대해서 얘기했어. 사람이 죽으면 그거는 부정해. 그걸 만지는 사람도 죄가 옮아. 아니, 전염병도 아니고 코로나도 아닌데 왜 죄가 옮을까? 하나님은 죄는 전염병보다도 더 무섭대. 그래서 오늘 있잖아, 율법으로 말하면 죽지 않을 사람은 하나도 없는 거야. 교회당에서 뛰어다닌다고 옛날엔 죽었다? 여기 올라온다고 죽었다? 십일조 안 된다고 죽었다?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 목사님이 먹는 음식도 나도 먹었다고 죽었어, 옛날에는. 하나님 앞에 왜 하나님은 이렇게 죽는 일이 많을까? 하나님은 왜 그런 사소한 것까지 모두 죄라고 얘기할까? 얘들아, 우리 죄의 시작 알아요? 죄는 어떤 게 죄가 시작이 됐어? 대답할 수 있는 친구. 죄가 뭐지? 지금 얘기한 거 전도사님이 죄인데 이 죄 이전에 처음 시작된 죄가 뭐야? 어? 어? 한마음이가 하나님 떠난 죄. 얘들아, 죄를 정확히 알아야 돼. 오늘 있잖아, 죄가 전염병같이 코로나보다 더 무섭게 사람이 있잖아, 지나가기만 해도 죽는데, 아, 죄, 죽어야 되는 죄를 지은 거야. 어, 그 사람이 죽은 자리에서 제사를 지내는 사람도, 제사장도 그 죄가 옮아. 그래서 제사장도 죽어야 돼. 그리고 제사장, 하나님이 이 전염병과 같이 퍼지는 죄를 없애려면은 정결한 물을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했어. 근데 물을 만들려면 어떻게 만들냐면 저기 붉은색 암소, 암소를 목을 따서 피를 흘려서 피를 뿌리고 난 다음에 저렇게 태워. 저 나무가 백향목이고 저기 제사장이 들고 있는 게 우슬초야. 붉은 소, 백향목, 우슬초를 모두 섞고 붉은 실까지 섞어서 태우는 거야. 태우면은 뭐가 남아? 재만 남잖아. 그 재를 저기 물에다가 섞은 것을, 아니 얘들아, 찌꺼기가 있는 물이 깨끗할까? 정수기처럼 아무것도 없어야 깨끗하잖아. 근데 하나님은 물에다가 저 가루를 섞은 물을 이게 깨끗한 물이야, 이게 정결하게 하는 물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제사를 지내주는 이 사람이 있잖아. 죽은 시체를 만져서 제사를 드려준 이 사람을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려주는 제사장도 죄가 옮아. 저거 태우는 사람들이 있잖아. 태우는 사람들도 죄가 옮아. 그리고 저 물 뿌려주는 제사장도 죄가 옮아. 그럼 세상에 안 죽을 사람 어디 있어? 다 죽어야 돼. 이렇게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셨어요.
죄 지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람만 죄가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사람도 다 죄가 없는다는 거야. 그리고 어떤 것까지 죄인 줄 알아? 그 옆에 그릇이 있었는데 그릇의 뚜껑이 안 닫혀 있으면 그것도 부정한 죄라는 거야. 옆에 물건까지 죄래. 하나님이 왜 이렇게 사랑의 하나님 무섭게 죄에 대해서 강조 강조를 하실까? 자, 그래서 속죄 제사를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이 죽지 않도록 백성들을 위해서 제사 드려주는 제사장까지 다 죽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죄는 이렇게 무섭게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그랬냐면 우리 렘넌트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걸 왜 이렇게 죄를 하나님이 너무 싫어하실까? 죄에 대해서 죄 근처만 가도 하나님은 모두 죄가 없는다고 말씀하실까? 아까 우리 한마음이가 얘기했잖아. 사람이라면 꼭 알아야 되는 게 죄가 뭔지를 알아야 돼. 사람들은 그냥 어, 엄마 말 안 듣고 나쁜 짓 하고 친구 때리고 도둑질 하는 게 죄예요 하는데 그 죄는 다 옮아서 그렇다니까. 전염이 돼서. 그럼 죄의 뿌리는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죄야. 이 죄는 전염이 된다고 안 된다고? 전염, 코로나보다 더 무섭게 전염돼. 어떻게 코로나는 얘들아 침으로 전염되고 같이 이렇게 얼굴 마스크 빼면은 전염돼서 우리 마스크 지금 못 빼고 있잖아. 근데 이거는 어떻게 전염되는지 알아? 그냥 태어나는데 전염돼. 뭐가? 죄가. 그래서 아담 하와가 저기 봐봐. 아담 하와가 죄를 지었는데 가인한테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가인이 무슨 죄를 지었어? 아벨을 욕심에 욕심을 내갖고 아벨을 죽이는 죄를 지었잖아. 아벨 가인의 후예들이 수많은 죄를 지었어. 그리고는 또 무슨 죄를 지었어? 나는 하나님처럼 높아질 거야 라고 바벨탑을 짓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를 지었어. 그리, 그래서 세상의 모든 사람은 죄를 안 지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태어나는 모든 인간은 착하고 안 착하고 말을 잘 듣고 안 듣고 상관없이 모두가 뭐에 묶여 있어요? 무슨 법에 묶여 있지? 죄와 사망의 법에 묶여버린 거야. 전염이 돼버린 거야. 우리는 침을 묻히지도 않고 마스크를 열지도 않았는데 뱃속에서 태어나면 무조건 뭐가 있다? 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누, 뭐 아래 사냐면 죄 아래 살아요.
우리 렘넌트들 한번 전도사님 따라 해볼까? 죄는 전염병보다 무서워요. 사람이 죽는 거는 불쌍하잖아. 근데 죽음은 뭐 때문에 시작됐지, 얘들아? 사람들은 죽음이 어디에서 시작됐는지 몰라. 그래서 요번에 보니까 어떤 아이가 죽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불쌍해라. 나이도 어린데 죽었네 그래. 근데 하나님은 죽음이 왜 왔다 그래? 죽음의 시작 아는 친구 있어요? 박사님도 모르는데 죽, 죽는 건 왜 왔어? 사람은 원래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근데 죽음이 왜 시작됐지? 죄의 삭스로 죽게 된 거예요. 사람이 하나님 떠난 죄 때문에 인간이 영이 죽고 육도 죽게 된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요, 시체 만진 것을 이렇게 죄로 치부하면서 모든 사람이 다 죽을 수밖에 없다. 살려면 정결한 물을 만들어라 하신 이유가 뭐냐면 죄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거야. 우리 렘넌트 죄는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 떠난 게 죄예요. 이것 때문에 사람들은 모두 전염이 돼서 사람들은요, 자기 욕심을 따라 살아요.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으로 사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했냐면 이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 묶여있는 이 사람들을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들어라 그랬어요. 그래갖고 사람 이렇게 붉은 소가 소와 뭐라고? 붉은 암, 암송아지와 그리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붉은 실을 어떻게 태워서 가루를 만들어서 물에 섞어서 뿌려라. 그러면 그 물이 사람을 깨끗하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이렇게 이 죄, 죄와 모든 걸 다 섞어서 죄로 만드는 것은, 이 죄는 무슨 의미를 하냐면 영문 밖에서 죽고, 영문 밖에서 죽고 모든 부정한, 모든 더러운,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실 때 예루살렘 성내에서 죽지 않고 성 밖에서 죽었어요. 저 어, 암, 붉은 암송아지를 죽여, 죽여서 태울 때 어디서 태웠냐면 영문 밖에서 태웠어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상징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봐, 예수님 십자가 옆에 예수님이 죽을 때 화살이 어디에 딱 꽂혔어? 화살이 어디에 꽂혔어? 죄에 딱 꽂혀버렸죠. 죄를 박살내버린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이. 예수님의 부활이 죄를 이기고 정결한 물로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가 꼭 알아야 되는 게 죄에서 정결하게 하는 것은 세상에는 없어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 물로만 깨끗해져요. 그 물은 지금은 없어요.
지금은 그 물이 어디에 있을까요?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십자가에 죽으실 때 다 피와 물을 다 쏟으신 그 예수님의 피가, 보혈의 피가 지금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는 정결한 물이 되는 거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저기서 옆에 봐봐, 창이 있잖아. 창을 가지고 예수님 배, 배를 탁 찔렀거든. 그랬더니 거기에서 뭐가 쏟아, 쏟아진 줄 알아? 물과 피가 쏟아졌어. 그 피는 죄를 없애는 피, 그 물은 죄를 없애는 말씀을 의미하는 거야. 우리 렘넌트가 보혈의 피를 의미하는 피를 말씀 언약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승리하게 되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정결하게 하는 물로 깨끗하게 씻고 난 뒤에는 새로운 옷을 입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 옷을 입은 자가 저녁까지 기다리면 정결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그 시체를 만진 자도 그 시체를 위해 어, 그, 그들을 위해서 제사 드린 제사장들도 목사님이나 성도나 상관없이 모두가 정결하게 하는 물로 씻고 어떻게 해요? 정결하게 하는 옷을 입어야 되는 거야. 우리 렘넌트가 이와 같이 정결하게 하는 물, 정결하게 하는 옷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전신갑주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더 이상 저기 봐봐, 마지막에 전신갑주 입은 렘넌트 앞에는 사단이 어떻게 됐어요? 옷만 입었는데 사단이 꽁꽁 묶여버렸잖아. 죄를 가져다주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불신하게 만들고 내 마음대로 살게 만드는 사단을 어떻게 했어요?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순간 묶여버렸어. 우리 렘넌트가, 렘넌트는 나는 예수 그리스도 전신갑주 입고 있어요? 입고 있어요? 자, 한번 보자. 똑바로 앉아보자. 똑바로 앉아볼 거예요. 똑, 자, 예수 그리스도의 전신갑주 입은 친구가 해야 될 일이 한 가지 있어요. 자, 날마다 전신갑주 입는 시간이야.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날마다 입어야 돼. 여기 봐. 저 친구는 지금 뭐 하고 있어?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친구는 서밋 타임 누리고 있네. 기도하고 있네. 정시기도. 저 서밋 타임 누리는 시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옷을 입는 시간이야. 그럴 때 사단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 꿇고 우리 렘넌트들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땅끝까지 증거하는 렘넌트가 되어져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죄가 뭔지 몰라요. 죄를 없애는 방법도 몰라요. 이것을 알려줄 사람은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은 렘넌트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 예수 그리스도 모르는 곳에 예수 보혈의 피로 전신갑주를 증거하는 그런 렘넌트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자세를 바르게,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감고, 자, 따라 기도합니다. 아빠 하나님, 전염병과 같이 번지는 죄와 저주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해요. 날마다 서밋 타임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게 해주세요. 죄와 저주에 묶여 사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증거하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다 같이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